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보다 근거를 제시하는 채널 로고스TV 묘호입니다. 지난 7일 당장 미시건대 월터 미베인교수 논문 제소하라고 방송사, 신문사, 거대 여당 모두에게 촉구를 했습니다. 드디어 YTN에서 화답이 왔군요. 내용을 보시죠. 미베인교수 제소 촉구에 YTN 총대 메고 나섰군요. 대한민국 2020년 총선 사기다라는 논문 YTN 월터 미베인교수를 인터뷰했는데요. 논문 오류 가능성을 미베인교수께서 인정을 했답니다. 논문 오류 가능성을 떠나 공론화가 된 사실에 대해 이들 자충수가 될 것입니다. 우측 위 방송은 YTN 논문 오류 방영하고 있고요. 좌측 아래는 지난 7일 미베인교수 제소촉구 유튜브 방영 영상물인데요. 다음 장 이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부정선거 세계 석학 논문이 오류라니 YTN이 나의 스승님이십니다. 지난 4월 30일 부처님 오신 날 미국 월터 미베인교수께서 대한민국 총선 사기다라는 논문을 발표했군요. 왜 이리 조용합니까? 모두가. 그래서 소인이 나섰습니다. 부정선거 세계석학 월터 미베인교수 대한민국 2020년 총선 사기다라는 논문 보고만 있습니까? 왜 이리 조용합니까? 방송사, 신문사, 거대 여당 모두가 말입니다. 당장 미시건대 월터 미베인교수를 논문 제소하십시오. 국격훼손 보고만 있지 말고 선관위도 조치를 취하십시오. 미시건대 미베인교수 논문 핵심 내용입니다. 프라더스 사기, 2020년 한국 국회의원 선거. 사기는 사전 선거에서 대부분 자주 나오고 43.1%가 사기, 149만 표가 사기표인데 그중 112만 표가 가공 조작됐고 37만 표를 훔쳤다, 도적질했다는 이 어마어마한 내용을 두고 말입니다. 왜 이리 조용합니까? 선관위도 자신이 없습니까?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습니다. 까서 밝히십시오. 부탁합니다. 세계가 보고 있는데 총선 사기라니 이 무슨 망신입니까? 밝혀주십시오. 예. 그래서 다음 장은 부처님 오신 날 특별 방송으로 방영한 유튜브 영상물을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4월 초팔일 부처님 오신 날 특별방송입니다. 2600여 년 전 카필라 왕국의 태자 고다마 싯다르타가 태어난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금일 등불로 세상을 밝히는 부처님 오신 날 특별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내용을 보시죠. 부정선거 세계석학 논문 핵심 내용 여러분들에게 밝힙니다. 미국의 미시건대 정치 및 통계 교수, 통계학 교수 월터 미베인교수 논문 요약 좌측 영상으로 보고 계시죠. Frauds in the 2020 Korea Parliamentary Election. 논문 제목에 Frauds, 사기라는 단어를 단정지어서 썼습니다. 세계적인 석학이 핵심 내용들만 간단히 보시면요. 2020년 한국 국회의원 선거 21대 총선 사기다, 이런 논문에 바로 제목을 붙였습니다. 사기는 사전선거에서 대부분 자주 나오고 43.1%가 사기표들인데 149만 표가 사기표이다. 우리 총선을 얘기하는 겁니다. 149만 표가 사기표이고 그중 112만 표가 가공 조작됐고 112만 표, 그리고 37만 표가 도적질 당했다, 훔쳤다, 이렇게 정확히 숫자까지 정확히 149만 1,548표, 111만 2,169표, 36만 9,379표, 예, 숫자까지 정확히 세계 석학이 얘기를 했군요. 월터 미베인교수는 보통 사람이 아니죠. 17년 8월 케냐 유혈 사태를 일으킨 부정선거로 나라가 온통 뒤집어졌죠. 17년 그리고 18년 콩고 선거입니다. 예. 그리고 최근 일이죠. 19년 11월 볼리비아 모랄레스 대통령이 사임을 하는 이 월터 미베인교수의 논문 덕분에 세 나라가 온통 벌집을 쑤셔놓은 됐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월터 미베인교수의 이 논문이 해외 이슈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모두가 하늘의 뜻인데 어찌 우리 속인들이 알 수 있겠습니까? 다음 편에 나오는 내용들은 4.19 어의구 60주년 특집 방송으로 꾸며본 내용이죠. 총선 결과 통계적 불가능, 그리고 곳곳 물증 제시라는 제목으로 특집 방송을 한 내용 여러분들 함께 본 내용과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 장을 보시죠.
오늘은 4.19 60주년 특별방송이 되겠네요. 60년 전 학생들과 시민들이 반독재 정권에 피를 흘리며 저항했던 민주주의 운동을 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거대 정당들에게 반대했던 우파 시민 여러분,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하늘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지금부터가 바로 시작인 힘내시고 떨쳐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주제를 보시죠. 총선 결과 민주당 180석, 통합당 103석, 군소정당, 국가혁명배당금당 등 전멸했고요. 합리적 의심, 총선 결과 사전선거 통계적 불가능성, 그리고 곳곳에서 부정선거 정황들의 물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4.19 혁명 60주년 방송 총선 예견 적중했네요. 민주당이 제1당이 됐고 통합당 거들났는데 왠지 석연치가 않군요. 하늘의 움직임을 우리 속인들이 어찌 알겠습니까? 함께 봅니다. 네, 첫 번째, 총선 예견 적중, 거대 여당의 등극, 그저 미소만 지을 뿐. 총선 예견 적중을 했습니다. 민주당 여전히 제1당이 됐고 통합당 거들난다는 유튜브 방송이었죠. 내용을 봅니다. 지난 방송 유튜브 총선 예언 적중했으나 이런 대단한 결과의 현실에 우려를 표명합니다. 민주당 180석 대 통합당 103석의 결과와 소수 정당들의 전멸을 가지고 온 이 엄청난 사실에 대하여 우파 시민들은 밤잠을 설쳐야 했고 패닉 상태에 빠져든 듯 했습니다. 당연 민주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득표율 41%의 결집력이 있는 좌파 세력들, 즉 대깨문들이 있는 한 120석 내외의 제1당으로 등극할 것을 예견했는데 180석 획득하는 초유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파 측 그대 야당은 내각제 개헌 세력과 배신당의 프레임을 가진 업장으로 이미 거덜날 것을 예견했기에 별 기대도 관심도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선전해야 할 것으로 기대했던 소수 정당들이 거의 전멸하는 것을 보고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아 무언가 있구나 하는 생각에 하늘이 하는 일이거늘 앞날을 어떻게 우리 속인들이 알 수 있겠는가요? 총선 후 잔칫집 거대 집권 여당에게 잔잔한 미소만 지을 뿐이로다.
10초짜리 공병호 TV 요약본입니다.
공병호TV의 공병호입니다. 첫 번째는 모집단으로부터 나온 표본 집단은 모집단 간의 다소 간의 차이를 가질 수 있지만 굉장히 비슷한 특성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통계학의 기본에 해당합니다. JWA 킴님, 재미통계학자이고 현재 대학에서 통계학을 가르치고 계시는 재미통계학 분야의 교수입니다. 한 부분만 떼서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통계를 전공하고 지금 미국 대학에서 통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각 선거구마다 더불어민주당의 사전투표자 수가 통합당보다 더 많이 나오는 확률은 2의 30승, 즉 10억 7천만 분의 1이라는 확률이 나옵니다. 사전에 손을 대지 않고서는 나올 수 없는 숫자입니다. 결론은 통계학적으로 확률적으로 나올 수 없는 숫자가 나왔다. 또 주장을 폅니다. 저는 통계를 전공한 사람으로 볼 때 이것은 합리적 의심이 아니라 결정적 의심입니다. 이로 볼 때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두 번째 사전선거 총선 결과는 통계학적으로 불가능한 일, 공병호 TV 인용입니다. 사전선거 결과 통계적 의구심 곳곳 분출입니다. 거대 언론들의 우호적인 논평과 거대 야당인 통합당의 침묵 속에서 유명세를 타고 있는 유튜버들이 곳곳에서 부정선거 의구심의 정황들을 알리고 있으니 특히 공병호TV에서는 수차에 걸쳐 방송했듯이 근본 사전선거에서 통계학적으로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전무후무한 결과가 나왔다고 정중하게 논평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의구심을 가지지 않는다는 것은 도리어 국민의 권리 행사에 역행하는 행동이라고 감히 말합니다. 보다 못한 재미교포 JWA 김재근 통계학 교수가 정치적 제스처가 아닌 교수의 양심으로 고국의 앞날을 걱정하는 측면에서 공병호TV의 본 방송 내용을 제보해 왔습니다. 결론은 총선 사전선거에서 미리 결과를 예측하고 작업을 하지 않고서는 이런 결과를 도저히 도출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를 보고 이것 또한 가짜 뉴스라고 우기는 사람이 있으면 그분이 바로 나의 스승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 만사가 그리 만만하지가 않고 하늘이 움직이고 있. 공병호TV 요약본 갈라기 봅니다.
그 영상을 지금 보여드립니다. 야, 저걸 왜 가렸을까요? 저 이제 소쿠리에 온 거를요.
아, 네. 지금 이 투표지는 관외 투표용지입니다.
사전투표를 관내 투표용지입니다.
투표지입니다. 관외 투표지, 여기 이 관외 투표지는 100% 더불어시민당만 나왔습니다.
저 용지를 자세히 보시면요. 접힌 자국이 없어요. 빽빽 편합니다.
비례대표, 무효표 찍히지 않은 게 100장입니다.
사전선거가 조작됐다는 정황 증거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지의 그 필체 확보한 거, 그리고 지금 이곳에 도착한 같은 사람의 이름의 그 필체를 지금 확인해 보니까 확연히 지금 차이가 나네요. 최준호의 그 처음에 필체가 그렇고 지금 도착한 거의 그 최준호 필체가 확연히 틀립니다.
네, 세 번째 마지막 장이 되겠습니다. 하늘은 늘 그 자리에 있거늘 인간들이 문제로다. 예, 이봉주 TV 용기에 심심한 찬사를 보냅니다. 내용을 봅니다. 곳곳에서 총선 부정 정황 물증을 제보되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태양을 잠시는 가릴 수는 있지만 언제까지 갈 수 있단 말입니까? 하늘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법은 권력을 이기지 못하고 권력은 하늘을 이기지 못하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총선을 계기로 이제 2년 남은 권력의 하산길이 시작되었으니 그 길이 너무나 순탄치가 않아 애석하도다. 업장은 반드시 대가를 주도록 프로그램이 되어 있으니 선량한 우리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형국이 되어 앞으로 살아나갈 일이 너무도 암울하고 더불어 누구도 상상 못할 국가적 난국이 전개됨에 이 일을 어찌 해야 할꼬. 대한 방방 곳곳에서 못 살겠다는 아우성이 천지를 덮고서야 비로소 하늘이 보이면 이것 또한 하늘의 섭리이로다. 공술에 공수고 다 쓰면서 멋진 인생 살아가기 녹시TV 묘호입니다. 새해 나라꼴 속 터져 제주 왔다가 일출봉에 꿈틀대는 용을 보았다입니다. 5개월 전 예언, 박근혜 석방, 총선 전 꿈도 꾸지 마라 맞아 버렸네요. 네. 400년 전 비결서 3편 차기 황제는 누구 바로 클릭해 보시죠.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영상물 총선 구도 18세 이상 1억 주는 허경영대 실망 주는 기성 정치인의 대결을 봅니다. 구독 버튼 이 유튜브에 힘을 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내일을 위해서 힘찬 앞으로 향해 나아갑시다. 이상입니다.